비극 속 인간성을 붙든 전쟁 일기. 신간 전쟁 일기는 우크라이나 여성들이 겪은 폭력과 저항, 그리고 살아남기 위한 치열한 선택의 기록이다. 변호사에서 드론 조종사가 된 예우게니아, 원고를 지키려 난민 열차를 탄 테티아나, 고문 끝에도 의무병이 된 이리나, 러시아의 거짓말을 추적하는 카테리나까지 이 책은 여성들의 이야기로 구성된 전장의 증언록이다. 저자는 전쟁의 잔혹함을 고발하는 동시에 그 속에서도 인간적으로 살아가는 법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이들을 조명한다. 예의, 우아함, 사슴벌레를 구하는 마음까지 저자는 그것이 우리가 아직 사람임을 증명하는 마지막 선이라 믿었다. 그러나 이 책은 끝내 완성되지 못했다. 이천이십삼 년 도네츠크에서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으로 작가는 서른일곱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. 남겨진 메모와 원고는 동료들의 손으로 정리됐지만 그 미완의 여백은 오히려 더 강하게 말한다. 이것이 전쟁이 삶을 어떻게 파괴하는지, 그리고 그 안에서 끝까지 인간이고자 버텨낸 한 여성의 기록이다. 책 제목 여성과 전쟁. 저자 빅토리아 아멜리나.